자, 지금부터 시즌권 언박싱 해볼게요. 이렇게 롯데 자이언츠 에코백에 담아줍니다. 이 에코백 안에 일단 모자가 들어있어요. 자이언츠 로고가 박힌 빨간 모자가 들어있고요. 여기 이렇게 맨투맨을 줍니다. 맨투맨은 회색깔에 네이비 G 로고가 가슴에 박혀있는 회색 맨투맨이 키링을 줍니다. 굉장히 대충 만든 것 같은 요 조그만한 키링. 그리고 이거는 저희가 이제 매달 3년 전 홈 경기가 있을 때 배지 데이라고 해서 배지를 하나씩 주는 그런 배지 데이가 있는데, 그 배지 데이 때 나올 배지들을 시즌권자들은 미리 이렇게 한 세트를 받는 거고요. 또 그렇게 저희도 일찍 들어가면 배지를 다시 받을 수 있어요. 요런 배지 세트. 요거 엄청 사람들이 많이 모으더라고요. 중고나라에 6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거는 시즌권 들어갈 때 필요한 입장 목걸이인데 이거는 목걸이 줄 색깔이 조금 달라요. 내야 필드랑 내야 상단, 익사이팅 존은 빨간색이고요. 테이블석만 남색깔 끈을 줍니다. 제가 시즌권에 사인을 받아서 이렇게 생겼어요. 제 이름이랑 좌석 정보가 적혀 있고요. 그 다음에 안내사항 같은 게 적혀 있어요. 사인은 당연히 채태인 선수님 사인이고, 좌석마다 스티커를 붙여줘요. 이름 네이밍 스티커를. 이렇게 생긴 디자인입니다. 이 스티커를 제 자리에 붙여서 이 자리의 주인이 누군지 알려주는 스티커고요. 본인 이름으로 하시는 분도 계시고 보통 이렇게 닉네임으로 많이 하세요. 자기 별명이나 하고 싶은 말. 저는 야잘잘 영상을 보시고 나서 고효준 선수님께서 소감으로 말씀해주신 딱 한마디를 네이밍으로 선정했습니다. 너 태인이 팬이라며?
예, 야잘잘 시청자 여러분, 오늘은 롯데 자이언츠 시즌권 언박싱을 해보았는데요. 야잘잘 채널은 조금 더 재밌는 컨텐츠들, 다양한 컨텐츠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
부탁드려요.
또 하신 분들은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